정말 바쁜 국정 현안이 많으실 텐데도 재계와 소통하는 자리부터 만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대통령님이 표방하, 표방하신 실용적 시장주의라는 국정 철학은 저희 삼성뿐만 아니라 여기 참석 중인 기업, 그리고 우리나라 모든 기업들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. 하지만 대통령님 말씀과 같이 지금은 불행하게도 실타래처럼 얽혀있는 복합위기 상황이고 혹자는 아이엠에프 위기에 버금가는 국난의 시기라고도 합니다. 그러나 우리나라는 수많은 위기를 극복하면서 지금 이 자리까지 성장해 왔으며 이번 경제 위기도 대통령님의 리더십을 중심으로 민관이 힘을 합친다면 반드시 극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저와 삼성은 예정된 국내 투자와 고용을 차질 없이 이행하며 어려운 경제 상황을 헤쳐나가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또 당장의 경제 위기를 이겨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십 년, 삼십 년 후 세대, 다음 세대의 먹거리를 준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. 삼성은 대통령님께서 강조해 오신 에이아이를 포함해 반도체, 바이오에 대한 투자를 늘려나가겠습니다. 또 전통 산업에도 에이아이를 접목시켜 생산성을 올리고 이를 통해 고임금, 고임금 일자리를 더욱 창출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또 모두의 말씀하신 그 공조한 경제, 경제 생태계, 우리 중소기업과의 상생, 저희 나름대로는 열심히 하고 있다고, 어, 생각하고 있는데, 어, 어, 다시 한번 더 챙겨보겠습니다. 그리고 또 말씀하신 사-, 산업 현장에서의 안전 문제, 이거는 뭐, 어, 이건 법이 있건 없건, 어, 절대, 어, 지켜야 될 원칙이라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고, 어, 또 한 가지, 어, 부연드려서 말씀드리면, 어, 저 대통령 되시고 나서 제가 저 선생님 자서전 읽어봤습니다.
아, 그러셨어요?
<laughs> 어, 보니까 제가 제일 하나 얻은 건 역시 우리나라 청소년들, 청년들한테 꿈을 줘야 되겠다.
네.
앞으로 잘 된다는. 그래서 저희, 어, 삼성그룹의 모든 사회활동, 공헌활동을 청소년 교육, 예, 또 낙후된 청소년들이 어떻게 하면, 어, 이렇게 사회에 적응을 빨리 할 수 있을까, 이런 쪽에 많이 어, 포커스를 맞춰서 하고 있습니다.
아, 네.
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.
반갑습니다.